자, 일본 서버 5번째 랭킹 1등 달성이고요.
サモナーズリフ トへよう こそ。
찍게 되면, 이번 판 이기면 아마 일본 서버를 마무리 짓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뭐야, 탈모? 아, 이 사람 한국인의 저격인가? 대머리 두둥탁. 맵 닫고 할게요. 잠깐만, 나 괜히 찔리네? 너 저격이니? 저 새끼가 탈모라고 하는데요? 상대 정글 녹턴이고 렝가 장인인데 렝가를 밴하긴 했거든요. 그래도 우리 팀이 지금 딜교환 상태 좋아요. 초반에 신지드가 부패 이렇게 많이 아끼고 라인 밀었으면 굉장히 무난한 출발이고 좋은 상황. 뭐야, 형? 너 저격이니? 나한테 탈모라고 하지 않나, 형이라고 하질 않나. 한국인인 것 같은데? 뭐야, 지금 방송 듣고 있네. 나는 다이아 MMR이야. 아, 우연히 만난 거야? 내가 Q를 너무 오래 돌려서? 그렇구나. 그래, 우리 잘해보자. 텔각 봐줘야 될 것 같긴 하거든. 나이스. 5레벨. 텔포는 할게요. 신발.
敵を倒しました。
Not bad. 나만 텔 썼어, 근데. 나이스. 마오 텔 빠졌죠? 좋은 상황이에요. 하메이부터. 아, 삼신기 샀어야 되는데 이거 급하게 텔각 보느라고 이거 신속신 사버렸네. 원래 신속신 사면 안 되는 판인데.
敵を倒しました。
나이스. 궁 7렙 찍으면서 궁 키고 합류하려고 그랬는데 알아서 정글 이겨주네. 어? 잡은 거 같은데 이러면? 보로로? 이 녀석.
キリングスプリー。
개꿀 정글 차이. 나이스. 먹어주고. 아, 못 먹었어. 씨. 아니, 이게 왜 안 먹어줘? 유학파인가요? 저는 필리핀에서 유학을 2 months 동안 했던 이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할게요. 미드만 좀 지금 조심하면 되겠다. 20년 동안 유학했냐고요? 아니, 2개월인데요? 영어를 잘 모르시는구나.
나이스! 보여주나? 보여주나? 뭐야 이건. 나 궁이 없어서 이번 턴은 참는 걸로.
ランページ。
나이스 정글. 와, 이거 뭐 버스 타서 1등 찍겠는데? 아, 물론 버스는 아니고 상대 top보다는 훨씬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팍시. 어? 이거 너 죽은 거 아니냐? 님 죽으신 거 아니에요, 이거? 풀 써서 도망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님? 이 녀석. 아, 노플이구나.
敵を倒しました。
퍼킹 아! 이 녀석. 제가 먼저 몸.
敵を倒します。
점프? 나이스. 니달리 잘 뺐다. 2대0 교환? 잘 바꿨어요.
タワープレートが間もなく破壊されます。
일부러 넘겨준 거는 요네가 자르러 올까봐 한번 그 넘긴 겁니다. 뺏어 먹으려고 넘긴 게 아니라. <laughs> 욕심 부린 거 아니에요? 돈 외상 돈이 조금 모자라긴 한데 제가 지금 궁이 없어서 용싸움 살짝 자신 없긴 하거든요? 타이밍에. 마오카이 텔도 있어요.
나에게 힘을 주소서.
이 녀석.
味方が倒されました。
쭉 일단 뺄게요. 한 턴.
レジェンダリー。
자, 지금 노궁이랑 냥냥 다굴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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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쳐. 그렇지. 반갑다. 응, 안 맞아? 거리 안 돼? 두쉬. 제발 먹어줘라. 이크! 하! 아, 존나 깝이네 저거. 먹고 올걸. 아, 그냥 먹었으면 왠지 죽었을 것 같기도 하고. 녹턴 뛰어와서 좀 아쉬운데? 이렇게 서줄게요. 그냥 주고 빠지는 선택하네요. 끝까지 싸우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데.
이 녀석. 아, 나도 주지. 주지? 아, 나 주시지. 까비. 뒷광고냐고요? 뭘 뒷광고 하는데요? 주시를 뒷광고 한다고? 팍시. bottom 쪽 뛰어갈게요. 나이스. 궁이 아직 이 녀석. 두시. 잡았죠?
何が見えるかしら。
정글 14kill이네. 정글 차이 보소. 메자이를 간다? 바론까지 어차피 할 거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이번 턴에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 이번 턴에 손해보면 안 돼요.
날개의 힘을 주소서.
이 녀석. 와, 바듀온 다 잘렸네?
味方が倒されました。味方が 倒されました。
와, 씨. 존나 아쉬운데? 뭔가? 바로? 맞아?
ランページ。
나이스. 냥냥.
倒しました。
응, 절대 안 죽어. 타워에 절대 안 죽어.
エース。
와, 22stack 꽁으로 쌓았네. 서렌이죠? 그지? 자, 이렇게 일본 서버 여정을 진짜 진짜 마지막을 내렸습니다. 예, 일본 서버 1위를 향한 여정 다섯 번째 랭킹 1등 찍으면서 마무리 지었고요. 이제는 일본 서버는 여기까지.